여러분들은 제가 7년 동안 겪은 것을 정말 많이 몰라요. 그래서 사실은 저를 충분히 이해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사도들은 본 것을 증거하지 않을 수 없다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성령 안에서 경험한 것, 본 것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전화 상담 또 직접 찾아오는 분들한테 제가 정말 거침없이 때로는 위험한 영혼들, 정말 위급한 영혼들한테는 거침없이 제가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위급한 영혼들이 많으니까요. 여러분들 더러 이제 제가 천안에 이사 와라, 또는 어떤 영혼은 오지 마라, 또 어떤 영혼은 오라고 했다가도 못 오게 하고요. 참 사람마다 성품과 가정 환경, 또 가족들 간의 관계, 또 신앙적으로 성장한 어떤 그 배경부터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다 똑같이 적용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사 문제는 그렇고요. 또 어떤 경우는 또 제가 정말 일꾼 되기를 원하는데 그래서 정말 이제는 다 버리고 그렇다고 무슨 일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어느 때까지는 일을 해야겠죠. 그래서 일하면서 신학교 가기 위한 자금을 모은다든지 어떤 그런 것들을 위해서 제가 천안에 오게 하는 영혼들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천안교회 식구들 가운데도 신학교 갈 영혼들이 보입니다. 지금 현재 한 4명, 5명, 이렇게 4명에서 6명 정도가 보여요. 제 눈에는요. 근데 지금 당장은 못 갑니다. 앞으로 5년 뒤에 또는 10년 뒤에 갈 영혼도 있고 참 다양합니다. 그 또한 제가 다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아마 알게 하실 거예요. 또 어떤 영혼은 또 신학교를 갈 만한 영혼이었는데 또 이 교회를 떠날 수도 있습니다. 예, 한 치 앞을 모르니까요. 그리고 또 신학교 갈 수 있는 그런 영적 토양이 없어도 또 이 교회를 떠날 수 있고요. 정말 한 치 앞을 모릅니다. 아무튼 이제 제가 일꾼 되길 원해서 이제 천안에 오길 원하는 이제 영혼들도 있는데 뭐랄까요. 제가 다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한테 맡기신 이 사역의 이 어떤 양을 보면 제가 다 감당을 못해요. 이제 그런 차원에서 같이 협력하고 서로 하나님의 이 사역을 함께 도맡아서 해야 될 영혼이라서 이제 오길 원하는 이제 영혼이 있는데 이렇게 뭐랄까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지금 본인에게 무엇을 원하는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그동안 천안에 있는 지금 식구들 가운데도 또 벗어난 식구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하나님의 마음. 최근에 이렇게 원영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다는, 하나님 마음 안에 거하고 싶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참 귀하죠. 사실은 이제 우리 신앙의 본질이 하나님 마음 안에 거하는 것이 참 중요하거든요. 아무튼 페론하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몰라서 내가 이제 곧 정말 준비해서 일꾼이 돼야 되는 그런 영혼이 있는데 이렇게 어떤 사업을 한다든지 자기 일을 이렇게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통해서 이렇게 영혼을 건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정말 오산이죠. 전적으로 던져야 됩니다. 전적으로. 전적으로 던져야 돼요. 전적으로 던지지 않으면, 그렇다고 뭐 신학교 가는 것이 다는 아니지만 통과의례이기 때문에 반드시 거쳐야 될 관문이기 때문에 가야 됩니다. 뭐 정말 특별한 사람 아니고서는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제 그런 과정을 밟고 하나님께서 저한테 맡기신 그 사역의 양을 같이 분담하면 좋은데 이제 그것을 헤아리지 못하고 함께하지 못하는 그런 영혼들이 있어요. 참 마음이 아프죠. 그동안도 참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천안에 오거라. 그리고 이제 그 중에 이제 많은 영혼들이 저와 함께 정말 헌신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하나님의 일을 분담하길 원하는 그런 영혼들이 많이 있었는데 정말 많은 영혼들이 부딪혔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흐르고 나면 저는 깨달을 거라 생각해요. 시간이 흐르고 나면 하나님의 마음도 헤아리고 또 제 마음도 헤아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지금은 모를 거예요. 지금은. 다 때가 있거든요. 때가. 가야 될 때가 있어요. 네. 주님의 일 쪽으로 올인할 때가 있어요. 올인해야 됩니다. 누구는. 또 누구는 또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준비 과정을 가져야 될 영혼이 있어요. 그래서 누구는 정말 당장 가야 될 영혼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얼마나 지금 이 땅 교회의 현실이 다급한지, 이 땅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죽어가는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다 얘기는 안 하지만 이제 이내 곧 이제 천안에 와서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신학 과정을 거치고 함께 주님의 일을 분담하기 원하는 그런 영혼들이 있었는데 정말 많은 영혼들이 이렇게 제 권면을 벗어나거든요. 그래서 아무쪼록 훗날이라도 제 마음을 알기 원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해요. 왜냐하면 정말 많이 죽어가니까요. 그래서 요즘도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동행하면서 제가 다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제가 다 할 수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주님이 원하는 만큼 여러분들을 케어하지 못하고 여러분들과 더 동행하지 못하고 여러분들을 더 기도해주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참 미안하고 또 죄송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제가 이렇게 권면할 때는 정말 많이 고민해서 이렇게 권면하는 거니까 이사 오라는 영혼들은 이사 오고요. 또 주님의 길을 이제 갔으면 좋겠다 하는 영혼들은 주님의 길을, 주님의 그 사역의 길을 갔으면 좋겠고, 또 작아지라는 사람은 작아지고, 또 낮추라는 사람은 낮추고, 또 용서하라는 사람은 용서하고, 용서를 구하러 가라고 하는 사람은 또 용서를 구하러 가고, 그렇게 성령 안에서 제 권면을 따라서 그렇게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